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벌써 이번 달에 세 번째 찾아뵙게 됩니다. 정말 삼 주 연속 후니포차 나오는 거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저희 마지막 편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신나게 외쳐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갑니다! 후니포차. <laughs> 뭐합니까?
특별한 초대 손님이 계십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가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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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후니포차인데 왜 큐드파이터가 왜? 아, 왜 왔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후니포차랑 큐드파이터 콜라보 해달라고. 그래서
아니 난 못 봤는데?
아, 너무 힘들다.
<laughs> 나가!
<laughs> 네.
오늘 뭐 하는데요, 큐드파이터님?
아니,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요. 큐드파이터가 아니에요.
아 맞다, 오늘 큐드파이터.
예, 예, 후니, 후니.
야 이 새끼야, 이씨. 주도권 뺏지 마, 이씨. 소감이 어때요?
아니, 소감 정말 뜻깊고요.
음.
이렇게 마지막 회를 <laughs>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아 왜 마... 야, 씨, 너 지금 마지막이라 그랬냐?
아니, 아니.
어? 그럼 오늘 안주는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뭐 받기만 하면서. 받기만 하라며. 아,
진짜 개짜증나. 대답만 할 거면 뭐하러 나왔냐? 대화를 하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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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엔지. 어, 제 경험에 의해서, 네, 특별한 안주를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후니포차 주인이니까 얘가 술을 준비하는 걸로.
네. 네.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후니포차.
후니포차.
여기 한번 봐, 여기 한번 봐. 여기 한번 봐. 짜자잔!
어, 치믈리에일?
패키지 되게 이쁘죠? 이게 치믈리에일이라고 배달의 민족이랑 더부스랑 같이 만든 뭔가 어, 특별 상품이에요.
네. 음. 아, 더부스. 그 더부스가 수제 맥주 그, 아, 제가 배달의 민족 매일 하루같이 다 들어가거든요.
예. 음. 자, 그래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치믈리에일 네 병, 잔, 오프너도 들어있고 쿠폰도 있어.
구성이 있네. 오! 오케이. 아, 일단, 네. 무슨 쿠폰일지 모르니까.
사자후. 기가 막히네. 야, 잔 이쁘다.
와.
맥주잔, 맥주잔. 아, 아, 아! 아니, 내, 아! 후니포차가 먼저 해야 돼! 아, 좀, 보, 아, 아, 좀 보여드려, 피디님한테.
아, 이건 설명서네. 치맥, 치, 치맥
어, 치. 이거, 큐가 계속 노리는 <laughs> 치킨은 맥주의 완성. 스크래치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이 있습니다.
이건 뭐지?
와, 짱 귀엽다, 이거.
어, 병따개네.
어, 잠깐만, 까서 보여드릴게요. 병따개예요?
어? 이거 먹은 거예요? <laughs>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안주 오기 전에 이걸로 따가지고. 또 이게 일단 후니포차니까 정통 이제 술 리뷰.
네네.
아, 이게 딱 한 잔이네.
와, 딱이네, 딱.
야, 야, 김밥 올라.
아,
이거 무슨 맥주 광고 아니냐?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확실히 그 과일 향이 난다니까.
아 그러네.
에일 맥주는 이렇게 나요.
약, 어, 약간 그 오렌지나 그런 향이 나네요.
시트러스.
시트러스가 뜻이 뭔데요?
그 약간 귤 종류의 시트러스로.
아, 그래요?
아, 무식해가지고. 아. 근데 술 안 드시잖아요.
잘 안 먹죠.
아, 안 드실 거예요?
네.
아, 진짜? 아쉽다. 아쉽다. 아, 나 혼자 먹어야 돼요?
네. 아, 드세요. 빨리, 빨리 드셔보세요. 그죠?
국산 맥주는 라거가 더 많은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향이 강하고, 이 치킨 좀 기름진 치킨을 이렇게 딱 먹어서 쫙 육즙이 스며들면은 요걸로 싹.
네. 음. 가볍게. 네.
이야.
어쨌든 치킨과 같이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좋죠, 좋죠.
제가 여기 온 이유기도 하죠. 하겠습니다.
치킨을 먹는데 근데 큐드파이터님 꼭 계셔야 돼요?
아니 뭐 그러면 술 있다고 후니포차 꼭 있어야 돼요?
음, 똑똑해.
맞잖아요. 약간 음식도.
논리적이야.
<laughs> 과연 어떤 치킨에 이 치믈리 에일이 가장 어울릴까?
음, 음.
그거를 후니포차님이 <laughs> 좀 뽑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치킨으로 넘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가져와! 아,
자, 첫 번째 치킨입니다.
구웠네.
<laughs>
구웠어. 그래, 한번 먹어볼까요?
네.
어, 이거랑 일단 치킨을 먹고 맥주를 먹었을 때 맥주가 들어가니까 치킨이 싹 가시긴 해.
음.
이영자가 들으면 혼나.
<laughs> 네.
그러면 요걸 먹고 요걸 먹어볼게요. 아, 이게 맞네요.
그래요?
치킨의 맛과 맥주의 맛을 둘 다 좀 제대로 느끼고 싶으면 맥주 먼저 먹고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음, 나쁘지 않아요?
좋아? 이게 그렇게 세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게 약간 불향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요 향도 즐기고 요 향도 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잘 골라왔죠.
아니 뭐 첫 번째니까 아직 뭐. 자.
자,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치킨 또 준비했습니다.
와, 뭐 이거 해야 돼요?
네, 그거 해주세요. 네, 아, 가져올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씨.
두 번째 튀긴 치킨, 후라이드 치킨을 가져왔습니다.
야. 어, 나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게 튀김옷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맥주가 그냥 막 다 그냥 훑고 그냥 가져가 주는 거지.
음, 음. 씻어준다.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아, 먹을까요?
먹어보죠. 음.
전 뭐 다리를.
아니, 당신은 <laughs> 치킨 먹으러 온 거예요?
<laughs> 저 아까부터 보고 있었거든요.
아니, 내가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어필을 하잖아요, 저한테.
네네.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일 등으로 선정하면 뭐가 돼요?
제가 오늘 시켜 먹어요.
큐드파이터의 은총을 받는 <laughs> 거네요?
일단 후라이드. 음.
생각보다 별론데?
아, 진짜?
응.
어, 의외다. 나는 솔직히 이게 가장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후라이드랑 조금 차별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야, 그만 좀 먹어라. 집중 안 하냐?
아, 눈치 봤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좀 더 민감할 수도 있어요. 원래 기름진 치킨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요.
음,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기름진 걸 워낙 안 좋아해서 개인적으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그럼 뭐 넘어가기 전에 한 조각 먹고 가도 될까요?
먹어라, 니 다 쪼물딱쪼물딱 거리는 거 그거 누가 먹냐? 야, 얘 좀 데리고 가라 진짜. 자, 그럼 다음 거 가져와 주시죠.
네.
어, 뭐야? 너겟이네요 이거? 음.
이걸 보면 딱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닭이죠? 여기 파가 있는데요?
자, 파 부을게요.
아, 이렇게 부어요?
그럼요.
어.
이 소스를
그거 알아요? 이쪽만 한 거? <laughs> 내 쪽 파는 <laughs> 절여지지가 않았어.
이게 약간 과할 수 있어요. 맛이 다 합쳐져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치킨계의 약간 이단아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그렇죠.
약간 보이즈빌리지의 콩피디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을 수 있어요.
네. 네네네네.
먹어볼까요?
네.
이거 큐드파이터지. <laughs> 솔직히 말해요. 치킨 먹으러 온 거죠?
아니에요. 제가 후니포차 도와주려고 온 겁니다, 지금.
네가 뭔데 나를 도와. 음, 어, 좋은데?
왜요, 왜요, 왜요? 괜찮아요?
음.
어, 왜?
요 오리엔탈 소스의 새콤함과 이게 어우러지네?
음. 더 배가 돼요?
어, 댄스를 추네.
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라라랜드네.
별로 관심 없지 너. 너 지금 한 입 더 하려고 지금 관심 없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어, 근데 결이 맞아요.
네.
좀 기름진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갔거든.
음. 간, 네.
근데 요거는 손잡고 가네.
아.
이건 뭐랄까요?
네.
이게 복지죠. <laughs> 어, 큐드파이터 역시 뭐, 뭐 비록 요새 좀 식권에서 밀려나긴 했지만 아, 내공이 있으시네.
네. 그럼요.
어.
네, 네.
다음 치킨 가져와주세요.
네.
자, 마지막! 볼케이노!
볼케이노.
볼케이노!
네. 과연 이 매운 치킨에 이 치믈리에일은 어떤 조화를 낼까?
네. 근데 기본적으로 매운 음식에 맥주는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시원하고 꿀떡꿀떡하니까.
음. 음. 그래서 가져와 봤어요. 평가를 부탁드리고자.
내가 그럼 평가할 테니까 드시지 마세요.
음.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매워요.
좀 마그마 소스 좀 해보세요.
네. 이게 매운 소스죠?
그럼요.
멘트가 안 생각나서 그냥 받는다.
아, 땀이 흐르고 있어요.
어디 흘러? 아직 안 흐르는데요.
아니요, 땀이 맺히고 있어 지금 코에.
이렇게 약간 얼얼할 때
아, 많이 드시네.
오! 갔다! 매운 게 갔다.
어.
아, 옆에 친구가 하나 있었다. 저 개인적으로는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정신이 없네.
음, 음.
<laughs> 이 맛의 조합을 판단할 겨를이 없네?
어우, 매워.
<laughs> 그냥 이렇게 되니까 후니포차한테 검사를 받고 싶었다면 잘못된 선택이었다.
음, 음.
그냥 매운 걸 못 먹으니까.
못 먹으니까.
그래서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 치킨과 이런 향이 있는 맥주는 별로 좀 매칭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개인적인 의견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매운 치킨은 딱 요 정도까지만 먹는 걸로.
네네네. 알겠습니다.
후니포차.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네 개 먹어봤네요.
그렇죠. 과연 후니포차의 선택은?
일 번 오리지널 하겠습니다.
어! <laughs> 왜?
네, 생각을 해보니까 성인 시청자분들이 뭔가 따라하기에는 무난한 오리지널이 좋은데 후라이드보다는 구운 치킨이 더 좋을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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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이 에일에 정말 충분한 맛을 즐겨보고 싶다면 뭐 오리지널, 아, 뭐 그렇죠.
네. 그럼 그게 맞아요. 근데 뭐 다른 치킨이랑 뭐 안 어울렸던 건 아니에요. 이게 치믈리에일 아닙니까?
음. 그렇죠.
치믈리에일?
네.
그래서 이분들이 다, 다 검수를 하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어울려요.
네. 네. 네, 네.
음, 매운 거는 내가 잘 못 먹고.
<laughs> 자, 어쨌든 뭐 제가 든든한 지원군으로서
오늘 큐드파이터님의 먹방 잘 봤습니다. 지금까지 치믈리에일에 어울리는 치킨 찾기였고요.
네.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니포차.
귀엽네요. <laughs> 안녕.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 뭐 안 해요, 저는 항상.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 멘트 받기만 하라고.
네, 알겠어요. 아니, 뭐 항상 나한테 물어보면서 뭐 받기만.
내가 언제 물어봤어?
지금도 <laughs> 물어봤잖아요.
후니포차는 내 거예요.
누가 뭐래요? 나는 뭐 나 뺏으러 온 거 아니에요.
어, 비하인드로 쓰면 죽여버린다. <laughs> 어?